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남시 시 승격 50주년 기념방송으로 성남느낌표, 성남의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는 주제로 광주 대단지 시절부터의 성남, 그리고 과거의 성남, 현재의 성남에 대해 우리 생활 속 의식주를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리즈로 미래의 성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획 단계에서부터 가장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던 미래편 방송을 위해 오늘 총 4명의 진행자가 모였는데요. 각 진행자가 누구였는지는 내용에 대한 몰입을 위해 방송이 끝난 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라디오 드라마로 진행될 이번 편의 시놉시스 먼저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43년 지금으로부터 20년 뒤 고등학교 동창인 4명의 친구가 50살이 된 기념으로 오랜만에 야탑역에서 만나기로 했다. 이 4명의 친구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한자리에 모여 현재 생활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 한 명의 친구는 야탑역에 직접 오지 않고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 참석하여 대화를 이어나가는 등 미래에 보편화될 기술들이 사용되는 미래 생활 모습의 의식주와 관련하여 상상해본다.
수원 살고 있는 내가 먼저 제일 도착했네. 커피숍 들어오자마자 내가 주문할 메뉴 알아서 알림 뜨는 기능 정말 너무 좋아. 예전에는 귀찮게 사이렌 오더니 뭐니 어떻게 했나 몰라. 자리에 앉아있으면 알아서 로봇이 커피도 배달해주고 바리스타가 내 이름 친근하게 불러줄 때 좋긴 했었지만 뭐 시대가 변했는걸. 다들 어디쯤이려나 실시간 위치 모드 다 켜놨나?
수진, 실물 영접 진짜 오랜만이다.
야, 수원 사는 내가 1등으로 와서야 되겠어, 정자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너가 무인고속 전철 타면 제일 빠르잖아. 그 속도를 어떻게 이겨? 수원에서 성남까지 전철로 10분도 안 걸리는데. 아, 그 정도면 새보다 빠른 거 아니야?
일찍 일찍 나와야지. 오랜만에 보는데.
메타버스 공간에서 아바타를 맨날 보는데 뭐가 오랜만이야. 다 볼 수 있으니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지도 않더라. 아, 너야 뭐 아바타가 맨날 해외 공간에 있으니 잘 못 보지만 다른 애들은 아이콘 눌러보기만 하면 뭐 하는지 다 보이는걸?
가상 공간인데 국가별로 접근 어렵게 막힌 거 얼마 안 되었잖아. 정말 너무 웃기지 않아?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 같아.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또 누가 통제하려고 하냐?
아, 여튼 너는 예전부터 전 세계 곳곳에 가상공간 땅 좀 많이 사놔서 대박 났잖아. 한 달 코인 월세만 해도 얼마야 진짜.
나야 뭐 과거에 노후에 뭐하고 살까 남편이랑 둘이 고민만 엄청 하다가 가상세계 가능성 보고 일찍 가상세계 부동산 투자한 거지. 여기저기 투자한 것 중에 이게 수익률이 가장 좋았지 뭐.
부럽다 진짜. 아, 내 코인도 좀 불려줘라. 맞다. 맞다. 서연이는 키우는 강아지 중 세 번째로 입양한 포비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왔어. 아, 제주도 라이프 좀 얼굴 보고 듣고 싶었는데 증강현실 어플 켜놓으래. 미니 아바타 보내놓는다고.
오, 일찍들 와 있었네. 오늘따라 거리에 자율주행 모드 안 켜놓은 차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 차들 지나갈 때마다 조금씩 렉 걸려가지고 예상보다 늦었어. 아직도 자율주행 못 믿고 수동으로 차 운전하는 사람들 진짜 대단해. 존경스럽다.
사고가 한두 번 났어야지. 자동차 프로그램 해킹도 당하고 바이러스 걸리고 이슈가 끊이질 않으니까 못 믿지. 요즘 사람들 사이에 믿음이 어딨어. 옛날 시대 살아온 우리야 이렇게 얼굴 보고 모이지.
얘들아! 아우, 나 아바타만 켜놨다고 너무 서운해하는 거 아니지? 나 세수도 안 했어. 화장하는 법은 예전에 잊은 거 알지? 아, 간만에 실물 얼굴 보는데 상황도 상황이지만 얼굴 못 보이는 거 양해 부탁해.
어, 너 눈 괜찮아? 너 눈 수술하고도 아파가지고 오쇼프 본다고 제주도 이사 갔잖아.
역시 자연이 자연이야. 자연이 놀라워. 일어나자마자 바다 보고, 멍 때릴 때 바다 보고. 그러니까 진짜 눈이 나아지긴 나아졌어. 기분도 좋고. 오션뷰 열풍이 불지 누가 알았니? 눈 아픈 사람들, 머리 아픈 사람들한테 자연뷰 열풍 불어서 <laughs> 참 우리나라 건물들이 다 바닷가로 몰려오다니.
부동산 관련 전문가인 나도 이건 진짜 상상 못했어. 덕분에 지역 불균형? 그런 말 사라졌잖아. 전국의 바닷가 근처로 사람들 수요가 확 이동했으니까 말이야. 수원, 성남 이런 데는 바다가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수도권 물류 생활권은 진짜 못 참아.
맞아. 배송 빠른 거 절대 포기 못하지. 성남은 드론 배송도 진짜 일찍 시작했었잖아. 그래서 그 나름대로 안정적이고, 또 지하터널로 로봇 배송하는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아, 나 이것 때문에 성남을 절대 못 떠나.
옛날에 밤 12시 이전에 주문하면은 다음날 새벽에 로켓처럼 탁 문 앞에 와 있었잖아? 진짜 유행이었는데. 지금 뭐 1시간 내로도 도착하니까 바로 내 손에 즉시 필요한 게 도착 안 하면 이상하고 불안하다니까?
아, 제주도는 지하철이 없어가지고 지하 자율주행 로봇 배송 안 되는 거 정말 아쉬워. 해저터널 통해 오는 거 있긴 한데 아무래도 곳곳이 연결이 안 되어 있으니까 아직 몇 시간 걸려. 아, 그래도 나 한국 떠나서 우주여행 떠날 거라 요즘 물건도 잘 안 사고 있어.
미니멀 라이프 하는구나?
너 근데 우주항공사 정했어? 요즘 우주항공사 수백 개다 보니까 진짜 너 잘 골라야 돼. 경험 많고 오래된 데로 골라 그냥.
신생업체도 괜찮아 보이는 곳 많긴 하던데 오래된 업체는 패키지 상품이 많아서 좀 불편하긴 하더라. 요즘 우주정거장에 샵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걸로 다 돈 번다잖아.
아, 요즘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확장현실 그런 콘텐츠로 우주여행하는 게 얼마나 잘 되어 있고 실감나는데, 서연이 넌 굳이 진짜 우주를 가려고 하냐? 우리 아들, 딸들은 이미 가상현실로 어렸을 때부터 우주여행 너무 많이 다녀서 우주 가보고 싶지도 않대.
음,
글쎄 사이버 외계인 친구들도 이미 여럿이나 되더라고. 아, 그나저나 서연이는 애인이랑 같이 가는 거야?
아니, 나 혼자 가. A는 여기서 강아지 세 마리 돌봐주고 있는다고 했어. <laughs> 우주여행 다니는 거 브이로그로 찍어서 방송해야지. 너희는 요즘 관심사가 뭐야?
나는 운동하는 거?
난 모르지 뭐 부동산이지.
음, 너는? 나는 철학이야, 철학. 몸 안 좋아가지고 제주도로 내려왔을 때부터 관심 가졌어. 나 때는 물론 대부분 결혼 안 하는 분위기였는데 나는 그 와중에 일이랑 결혼했잖아. 아, 다들 일하는 시간 줄어드는 분위기였는데 나는 왜 그리 뭔가 일하는 거에만 빠져 있었나 몰라. 젊은 시절 판교에서 공간 디자이너로 일할 때 가끔 탄천 따라 걸었던 거. 그 순간이 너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거든.
맞아. 음.
그래서 지금은 아예 물멍하려고 제주로 온 거고. 그런데 목숨 걸고 떠나는 거지만 우주멍은 어떨까 궁금하더라.
난 서연의 우주멍 찬성이야. 서연이야말로 우리 중에 가상세계 1인자잖아.
Thank you.
<laughs> 가상세계 브이로그까지 운영하는 애인데 오죽하면 떠나고 싶었겠어. 이미 경험할 건 다 해봤을 텐데. 그래도 진짜 현실은 하나잖아? 나도 여기 성남 살면서 단독주택으로 이사오고 농장 관리하는 이유가 뭐겠어. 내가 진짜 바라는 거는 이 세상이 제발 10년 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삶이 적당히 편했을 때 그때로 말이야.
10년 전으로 돌아가라면 난 못 갈 것 같아. 지금이 너무 좋거든. 내 좌우명이자 앞으로의 바람은 늘 오늘처럼만 살자야. 난 메타버스 세계 속에서 세계여행 다니고 가상 건물에 월세 받고 아이템 사고 하는 이 삶이 진짜 너무 좋아. 돌아가고 싶지 않아. 내가 관리하는 사이버 농장도 진짜 좋아. 기르고 키우는 만족도는 뭐 진짜나 가짜나 비슷하잖아? 아이 안 낳았어도 난 이렇게 더 넓은 세상 속에서 그리고 매일 여행하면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새로운 것들 배우고 살아가는 이 삶이 너무 만족스러워.
수진이는 진짜 시대를 잘 타고난 것 같아. 아, 아니지, 아니지. 수진이가 이 시대에 맞게 잘 적응하면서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갖고 매일을 살아가니 즐거운 거지. 아, 좋은 거야. 최고다. 나는 아이 둘 키웠지만 옛날 세대와 달리 진로 걱정 안 하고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온라인으로 다들 돈벌이 하면서 지내니까 밥 걱정은 없잖아. 옛날처럼 비싼 집 사려고 돈 모으지도 않고 말이야. 요즘은 애 키우기는 진짜 편해졌지. 안 낳아서 문제니 말이야.
아, 20년 전에도 출산율 평균 한 명도 안 되었었는데 지금은 0.5명? 아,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내가 우리나라 살리기 위해서라도 우주여행 가서 다른 종족이 있나 얼른 알아보고 싶다니깐.
철학 관심이 있다더니 핑계에 논리가 있다?
<laughs>
나는 지금 너희들처럼 강아지도 사이버 반려견도 없지만 진짜 땅에서 키우는 농작물이 내 반려식물이야. 내가 왜 잘 나가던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 그만두고 요리 채널 크리에이터로 전향했겠어?
그니까 갑자기 잘 나가다가 바꾼다고 해서 놀랐잖아.
그래, 맞아.
음.
먹는 즐거움을 찾는 시대가 또 온다니까. 20년 전엔 요리 채널 진짜 많았잖아. 지금은 다들 귀찮아가지고 알약 먹고 사이버 음식점에서 대리만족하는데 이거 진짜 오래 못 갈 것 같아.
나는 너무 편하던데 그게. 스테이크 맛 알약, 김치 맛 알약, 스테이크 또 스파게티 알약 골라 먹으면서 가상현실 기기 접속한 다음에 맛집으로 아바타가 찾아가서 기다릴 필요 없이 아, 몇 년간 못 갔던 미슐랭 맛집 마스터했잖아 나.
진짜 현실적이네.
음.
그래서 너 앞으로 계획 뭐라니 넌 뭔데?
지금 이 현실 농장의 규모를 키우는 거야. 여기저기 데이터 센터다, 배터리 충전소다 많아졌지만 그만큼 인구도 줄고 지하 터널로 운송수단도 많이 다녀서 공기도 좀 좋아지긴 했잖아?
음.
음.
다른 사람들도 밖에서의 사회생활이 줄어드니까 환경도 어느 정도 회복되는 추세고, 그치?
그래, 그러니까 여기 성남에서 재건축 하려다가 무산된 땅 좀 사서 스마트팜으로 리모델링 좀 하려고.
편하게 살아. 현실 땅 이제 그만 보고 가상세계로 눈 돌리라니까 아직도 그러고 있어.
아, 난 적극 찬성.
아, 성남 주민인 나는 좀 놀러가서 얻어먹어야겠다.
그래, 대환영이지.
아, 나도 요즘에 운동 채널 운영하고 있잖아. 아, 내 요즘 관심사는 오래 살기야. 애들도 성인 됐으니 알아서 살아갈 거고 운동 보조로 축축 처진 내 몸 좀 살려보려고. 아, 글쎄 내 아바타는 삐까번쩍한데 내 몸은 언제 이렇게 됐니?
아, 너희들이 내 모습 볼까봐 무섭다. 너희들 기절할지도 몰라, 실제로 보면.
보여줄 사람도 없지만 그래도 내 삶에서 현실 세계 비중 좀 늘리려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어. 아, 연명치료 받으면서 뇌에 칩 꽂고 가상세계에서 영원히 사는 삶은 안 하고 싶거든.
왜? 나는 가상세계에서라도 영원히 살려고 지금부터 내 목소리, 텍스트 데이터, 데이터 센터에 다 저장하고 있는데 왜?
음.
우리 백년 만년 연락하면서 가상세계에서라도 친구로 지내야지. 요즘 아무리 새로운 친구 사귀기 쉽다 해도 난 너희들이 좋단 말이야.
그래, 그래, 친구들아. 내가 우주에 성남 정거장으로 공간 하나 마련해 놓을게. 우리 다 같이 여행 가자.
5년쯤 뒤에 나 좀 안정되려나? 난 그때까지 절대 못 갈 것 같아. 우주에서도 식물 키우려면 좀 생각해 봐야지. 물 있고 흙 있는 행성 좀 알아봐줘.
난 우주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있다면 갈게. 무중력에서도 운동이 되나? 예, 그나저나. 아, 우리가 20년 전에 성남 미디어센터에서 시민 라디오 제작단 활동했던 게 계기가 되어서 1인 방송 일찍 시작했잖아.
맞아. <laughs>
근데 요즘은 1인 방송 안 하는 사람 아예 없잖아. 인공지능 캐릭터가 활동하는 채널도 많지만 말이야. 그때 성남시 시승격 50주년 기획방송 했던 거 기억나지?
그럼.
<laughs> 그때 언제야 그게.
맞아.
<laughs>
근데 이번에는 70주년 기념이라 또 진행해달라고 연락 왔는데 어때? 2063년도 이야기로 한번 만들어 볼까?
<gasps>
좋아, 좋아.
좋지.
좋지.
그때도 연극하자.
그래.
<laughs> 좋아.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네, 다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멤버 소개 한번 제대로 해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극중에서 현실 농장 키우기에 관심이 있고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캐릭터 역할을 맡은 소행성의 이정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바타 꾸미기는 그만하고 이제는 현실 세계의 내 모습을 가꾸고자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 낭독 동아리 보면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유미입니다.
네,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세계 사이버 부동산 코인 투자로 돈 좀 번 역할을 맡은 소행성의 윤수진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제주도에서 바다 멍도 때리고 있고 곧 우주여행도 떠날 소행성의 이현이었습니다.
우.
20년 뒤 다시 이 방송 들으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재밌었어요. <laughs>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성남시 승격 50주년 기념하는 방송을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대본에 있는 내용보다 훨씬 발전된 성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재미있는 미래를 상상하는 대본 잘 써주신 우리 윤수진님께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초대해 주시고 이렇게 재밌는 경험을 하게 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요. 그러면 다음 20년 후 기획방송에서 다시 만날 날을 꿈꾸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수진.
김윤미.
이현이
그리고 이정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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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